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우리는 호세아서를 묵상하는데요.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 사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백성과 제사장의 죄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책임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죠. 즉 백성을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계도해야 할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은 곧 그 국가의 타락을 몰고 오며 결국 한 나라의 운명까지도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세상에 대하여 제사장적 사명이 있는 성도들에게 매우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내용이죠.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타락의 원인이 많은 부분 지도자들인 제사장들에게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먼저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제사장들의 죄악에 대한 내용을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어느 무신론자가 대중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과연 하나님이 계신가요? 내가 오 분 동안 하나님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겠습니다. 그런데도 내게 아무 일도 없다면 하나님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신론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퍼부었죠. 오 분이 지나도 무신론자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의기양양해서 무신론자는 이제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없습니다. 이렇게 저는 주장하고 나선 거죠. 맨 뒷자리에 앉았던 한 신사가 일어나 말을 하죠. 선생, 당신은 참 불쌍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당신을 버리셨기 까닭에 당신에게 아무 응답이 없는 것이라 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에 대한 신령한 지식을 꼭 얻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마다 이 세상에서 자신의 이제 자리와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지키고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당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까닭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제사장들에 의해 전해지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입술에는 지식을 지켜야 하고 백성들은 그에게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계획과 경륜이 바로 율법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지식이 없는 것은 율법을 마땅히 가르쳐야 할 제사장들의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제사장을 책망하고 그들과 그 백성을 심판하실 것이라 했습니다. 율법을 소홀히 여기는 그들에게서 거룩한 제사장의 직분을 빼앗아 버리겠다고 하신 것이죠. 이는 이스라엘이 열국의 제사장 나라로 세워졌기 때문에 열국에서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을 상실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 인구 증가와 함께 부와 번영으로 강한 나라를 이뤘죠. 그 번영이 하나님에게 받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멀리한 음란한 시대를 이루고 우상숭배에 빠진 거 아닙니까? 이는 하나님의 축복을 우상숭배에서 얻어지는 결과로 생각하는 제사장들의 죄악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제사장과 백성들의 죄악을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영화와 명예를 빼앗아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만들어버리신다 하셨습니다. 제사장들이 더해갔던 죄악은 탐욕이었습니다. 제물에 대한 탐욕은 백성들에게 가증된 많은 제사와 많은 제물을 요구하고 백성들이 바친 제물로 그들의 탐욕을 채웠습니다. 이 일에만 제사장의 마음이 가 있었죠. 지금 이 시대의 모습은 어떤지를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이제 구 절에서 십 절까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내용입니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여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셨습니다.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하게 타락한 세상이 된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대로 심판하실 것이죠. 제사장들이 백성들의 속죄 제물로 탐욕을 채우려 하지만 기근이나 질병과 같은 하나님의 형벌로 인해서 충족되지 못할 것입니다. 인간의 욕망은 결코 충족되는 법이 없죠. 또한 바알 숭배에 있어서 여인들이 자녀의 생산을 위하여 자기들의 몸을 성전에서 음란하게 내어주는 제사 의식에 참여했음을 지적하는 내용이죠. 이처럼 우상 숭배와 연관된 음행은 종족 번식이라는 명분과는 달리 하나님의 심판으로 자손들의 번성이 멈춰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라고 탄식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지금 우리에게도 들리지 아니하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진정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나의 지식은 온전한지, 학업, 정치, 경제, 사회, 문화계의 흐름에 대한 수준과 그 호기심에 절대 뒤지지는 않는지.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지금 내가 힘쓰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형통하게 되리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생카가족 여러분, 바울의 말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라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의 율법을 우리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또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들을 지켜 행하는 행복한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하루가 주 안에서 나와 여러분들에게 펼쳐지기를 축복합니다.